매년 강릉 초당에서는 교산 허균 선생 문화제가 개최되는데요. 허균 선생님은 강릉에 호서장서각이라는 최초의 사설도서관을 만드신 분입니다. 이 홍광이서라고 해서 호서장서각에는 약 10,000권의 책을 보관했다고 하는데 대부분 이제 중국에서 이 책들을 가져온 것입니다. 그 호서장서각은 강릉의 그 책의 고장이라는 뜻에서 본다면 대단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홍광이서라고 하는 표현은 그 호서장서각 기 허균 선생이 쓰신 말씀 가운데 제일 마지막 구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. 하슬라 예터의 무지개 빛이 일어 하늘에 빛나고 그 아래 이상한 이 희귀한 책이 있을 것이다. 그러니까 하슬라 예터의 그 하늘에 태양이 빛나고 그리고 무지개 빛이 일어서 그 안에 많은 귀중한 책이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러한 그 책 속에 담겨 있는 정신, 그런 것들을 이번 그 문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널리 알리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교산 허균문화제 화이팅!